표지판을 붙여보세요. 예. 추억의 놀이, 예, 그 옛날 해봤던 놀이들을 떠올리며 사진 아래 사례 명칭을 적어봤어요. 그 옛날 해봤던 놀이들을 떠올려 사진 아래 놀이의 명칭을 적어봐. 추억의 놀이야. 예. 아유, 이것도 없어요, 여기도.
아빠, 앉아서 밥 먹자, 밥. 다리 이렇게 쭉 펴. 어, 그렇지. 응. 이렇게 펴. 아하. 다리 펴. 어, 아니야, 안 떨어져.
여기만 떨어져.
빨리 해. 빨리 이렇게. 아빠, 밥 먹을 거야. 다리 펴. 자, 오케이.
아파, 나도.
그러니까 펴봐봐.
나도.
밥 먹어야 돼. 아빠! 아빠! 빨리 다리 펴봐. 아빠!
아프다니까, 얘가.
그러니까 펴봐봐, 다리. 아빠! 밥 먹을 거야.
사진 아래 놀이 명칭을 적어봐.
아유, 더워. 야, 빨리 일어나봐. 일어나, 밥 먹게.
지금?
어.
나오지도 않았잖아.
아, 밥 먹게 일어나봐.
지금?
어.
어디 여기서?
어. 똑바로 앉아봐봐, 이제.
에. 건들지 마.
안 돼, 지금. 이게.
일어나야 돼. 밥 먹게 일어나.
응?
밥 먹자고 밥.
만들었어?
어. 그러니까 빨리 일어나 이제. 자, 여기 놔두고.
아, 이거 넣어놔야지.
어, 그래. 자, 여기다 둬. 자, 일어나 밥 먹자. 일어나 봐.
여기서 해야 돼.
응, 그러니까 밥 먹자고 밥.
예.
응. 자, 일어나 밥 먹게. 오케이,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일어나 봐. 밥 먹자.
여기가 없는 거 봐.
여기 밥 먹자고 나가.
저쪽 끄는 거는.
일로 와. 하나, 둘, 셋. 일어나야 돼. 오케이, 하나, 둘, 셋. 그렇지, 일어나. 아빠, 일어나.
응?
밥 먹자. 밥. 어? 아빠, 밥 먹자고 밥.
예.
야, 빨리 일어나 이제. 아, 지금 그렇게 있으면 안 돼. 이렇게 해.
아니, 난 이거 아파서 그래.
일로 와. 밥 먹게.
그거 있어?
응. 일어나 봐.
아이고, 좋다. 이거 진짜 놔야 돼.
응.
싸게 해갖고, 해.
응.
자,
그렇게.
미안해.
아니, 그건 필요 없어. 일어나라고.
나야, 나, 혼자.
일어나. 밥 먹게. 아빠, 밥 먹자, 밥.
이것도 더 크게 해줬네, 이거.
아빠, 밥 먹자고, 밥.
응?
아유, 진짜.
아, 이거. 왜 넘어가네, 이거.
그러니까 일어나. 그니까.
잡아줘, 좀 잡아줘.
아니야. 내려가도 돼. 아, 똑바로 앉아야지 밥을 먹지.
아이고, 힘들었다, 저. 이거 어디로 갔어?
아, 딴짓 하지 말고 지금 밥 먹자고. 이렇게 내려, 머리. 아, 진짜 힘들어.
위로 올라와. 밥 먹게.
나 간다니까 없다니까 지금.
위로 올라오라고. 밥 먹어야 돼. 아, 허리야.
이거 어디로 갔어 이거. 내려가.
위로 올라와. 밥 먹게.
어디로 올라와?
아빠, 밥 먹게 일어나라고. 밥 먹자고. 밥.
여기서 뭔데 이거 있는데 언제까지 갈라고 그래?
아이, 헛소리 하지 말고. 아, 무거워, 씨. 아, 힘들어 죽겠어. 힘들어 죽겠다고. 아휴, 참.
좀 내려간다 좀.
다리 펴. 아유, 정말 힘들어. 자, 그렇지. 이렇게 해.
가져왔다?
그래. 그러니까 일어나라고 몇 번을 말해. 힘들어 죽겠어.
아야, 요거만 하면 되지. 뭐.
헛소리해. 아, 답답해. 얘 똑바로 올라와서 앉아야 돼. 아빠, 똑바로 앉아봐봐, 좀.
어디로 갈 수 못해.
아유, 앉아서 밥 먹으라고! 밥을 먹지. 아, 허리야.
여기가 좋은 게 있겠구나.
먹어.
이거?
맛있다. 이거 먹을까? 이거?
다 먹어. 많이 먹어.